그리고 여러분 진짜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. 지금 몇 시죠?
아, 좀 이따 가야 돼, 유아는.
지금 저 7분 뒤에 저 가야 돼요.
네, 맞다, 맞다.
저 엄마가 데리러 오셔서.
유아 다음에 뭐 일정이 있어가지고.
네네네.
응.
이름 좀 지어줘.
여신들의.
나 몰라 진짜.
어머, 진짜 세상에 어떡해?
뭐 어떡하게 어떡해.
무슨 여신하지? 나는 그럼 딸기우유 여신?
아,
왜? 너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.
진짜 갑분싸 완전 진짜.
아.
당황스럽죠? 그렇지?
효정아 자두 아니야? 맞아, 나 자두로 바꿀래. 저는 가일제에서 자두를 맡고 있는 자두뚜뚜뚜뚜
근데 이거 두 개, 이거 꽂는 건데.
그게 없네.
쩡입니다. 나 너무 더워.
조용히 좀 해!
그만해 그만.
아, 나 너무 더워.
근데 피부가 지금 다 우리 애기 피부래.
정말요?
응애 응애 피부.
그만. 언니가 적정선을 모르네.
정말 진짜 어떡할 거야?
적정선을 모르네.
<laughs> 진짜 아니, 아니 언니 어떻게 할 거야?
<laughs> 이 각도 적정선을 모르네.
어떻게 할 거야?
아까 주접이 풍년이야 진짜 이 언니 지금.
아 진짜 어떻게 할 진짜 풍년이야.
진짜 풍년이야.
정말 풍년이야. 수확해야 돼 제발.
이제 수학해 이제 그만.
어.